진짜 올림픽 경기처럼 똑같이 룰을할 건데 한 선수당 한 발씩 20초 20초 시간 주어질 거고요 그리고 교대발사할 거예요 교대발한 발하고 한발하나 하나하나하나하나 저 카메라 렌즈 맞춰도 괜찮지 렌즈 맞추면 뭐 경품 있나요 경품 있다고 해자 준비 준비 발사! 디우지 우와! 우와! 잘한다. 우와! 잘한다. 우와! 이 화이팅. 준비, 우사우리우우리우맞우야돼우리거 거, 거 준비, 와사우리거우리우 거 맞춰야 돼우리거 안아무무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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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좀 아, 잘해요. <laughs> 우리가 성공했네요. 오 망사게요. 내가 보니까 <laughs> 오나가 여기는 여기서는 오나가 여기서는 오나가 구멍이요, 구멍. 근데 갑자기 가운데 맞추는 거아니야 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뭔가 만족하지. 아, 나다 나다 <웃음> 나다. 열심히 <나다>. 키워야지. <laughs> <laughs> 아, 가운데 맞아라, 씨. <laughs> 자, 준비. 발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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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어? 뭐야? 어? 뭐야? 오케이. 오케이. 뭐야? 오케이. 오케이. <laughs> 너무 급했네 사 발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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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타이밍을 좀안 돼. 시좀 마실 거야 진짜. <laughs> 자 준비 발사. 어어아어유고사자 준비 발사. 쎄다. 어. 아, 오. 괜찮아, 오. 괜찮아 괜찮아 어. 나쁘지 않아. 어. 그래도 야 민정이가 엄청 잘했어. <laughs> 올. 준비 언니 됐어요? 어. 준비 발사. 우와! 준비 발사. 아 아. <웃음> <웃음> 괜찮아 괜찮아. <웃음> 괜찮아 괜찮아. 야너 잘했어 잘했어. <laughs> 나와 빨리. 오나 언니. 나지금도 옆에서 가. 야 집중해. 오케이, 오케이. 준비 발사. 오 잘했어 괜찮아 오 잘했어 괜찮아 빨리 서 7점이야 7점 좋아져 알았어 좋아. <laughs> <잘했어. 웃음> <laughs> 언니 서두르지 마요 알았어 <laughs> 오 바람 분다 바람 진짜 세요, 지금 바람 진짜 세요, 지금 뭐야 어디 갔어? 뭐야 어디 갔어? 언니 갑자기 바람불지 갑자기 바람 <laughs> 세게 불어. 었 너무한 거아야 너무한 거아야 너무한 <laughs> 야 진짜로? 언니. 급하게 하지 말라니까. 왜 왜? 웃어요 언니 언니 언 <laughs> 웃다가 울어요 지금. <laughs> 우리 끝나고도 오나 일절나 붙어. <laughs> 언니, 아까 언니 연습한 거안 안 뽑는 게 낫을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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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같아. 연습한 거안 뽑는 게 낫을 것 같아. 언니, 저희 먼저. 뭐 좀... 제가 점수 좀 비슷하게 만들어줄게요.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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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니야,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비슷하게, 비슷하게 하지. 화이팅, 화이팅. 우리 연장 나가게. 아 여기부터 아, 싸줄까? 똑같이 싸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우리 친구잖아. 7점만. 7점만. 날려야지 우! 우! 어, 어디 갔어? 5점 어디 갔어? 5점 그럼 35점 오 10점을 쏴도 우리가 이길 수 10점 있어 저희가 10점이면 은 27이면 은 우리가 35잖아 그래 27에 35면 밑에 꽂을있가어 렌즈, 렌즈, 렌즈 맞았다니까 렌즈 맞았다니까 화면 깨졌어요 뚫어어뚫어어뚫어어어어어알어어어어박어어어점어어어어빵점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 야! 죄송해요. 아니야, 아니야, 나 진짜 해 침착해, 침착해. 준비, 발사! 어디서 봐도야 카메라 확인하러 가보자. 가봐요 우리. 가보자. 응. 가봐. 정확히 뚫었어. 뚫렸어뭐대박이다아 대박. 살수 있잖아 거 아니 설마 설마 이데 정확히 렌치소에서, 뚫었어. 렌치소에서, 렌치소에서. 그러니까. <laughs> 언니 진짜 짱이다. <laughs> 수리해야지 수리. 멋져 멋져. 안 되고. 죄송해요, 카메라 감독님. <laughs> 어떡해. 낙지 손질하러 무한으로 갈까요? 오나 언니의 고향으로. 무한의 딸이거든요. <laughs> 즐겨봐 이 채널.